안녕하십니까, 로또 645입니다. 이 시간에는 연번 또는 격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나간 회차들을 살펴보면 연번이나 격수가 하나 정도 포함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많습니다. 연번과 격수, 연번, 격수, 때로는 3연번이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격수나 연번이 대부분의 회차에 포함이 되어 있다 라는 것이죠. 지난 회차에도 연번과 격수가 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연번과 격수가 있을 수 있겠는가 라고 본다면 위에 출현했던 흐름을 봐서는 있다고 생각하는 쪽이 유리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것은 3연번인데요. 혹시 3연번으로 3개를 가지고 가면 연번이 나오거나 또는 격수가 나오는 경우에 이 3개의 숫자 속에 2개의 숫자를 건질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격수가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떨어진 3개, 2개의 숫자의 사이에 1, 2, 3 하나를 추가하면은 이제 3연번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회차에는 예를 들어서 11단위 11번부터 20번 구간 또는 21에서 30번 구간, 나름대로 괜찮게 생각되는 구간이 있다면 거기에 3연번을 적용시켜서 몇 게임 돌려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회차에 어디에 3연번이 또는 연번이나 격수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돌려가면서 몇 게임 했을 때 운이 좋게 포함을 시킬 수 있다면 여기에 연번이나 격수가 포함이 된다면 두 개의 숫자 정도는 건질 가능성도 있다고 볼 수 있겠죠. 하나는 날릴 북 잡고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세 개의 숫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회차에 강조했던 숫자가 2번과 43번 그리고 31번 있었고, 이제 38번까지 4개의 숫자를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3번은 이번 회차가 아니라 다음 회차로 미루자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은 이제 38번과 43번이 동반 출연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3번 나오기 전에 2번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럼 나머지에 이제 3연번을 어딘가에 돌리면 혹시 잘하면 두 개 숫자 걸릴 수 있지 않을까. 만약에 여기에서 두 개 정도만 걸려준다고 하면 잘하면 4개 숫자까지는 나올 가능성도 있는 게 아닐까, 대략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